안녕하세요. 마이크 볼륨 어때요? 마이크랑 뭐랑 지금 싹 다 바뀌어가지고 이걸로 테스트 해보려고. 아, 잘 들려요? 싹 다 갈았냐고요? 네. 메인보드, CPU, 쿨러, 케이스 싹 다. 아, 근데 나 이거 좀 디맥 짜증나는 게 나 이렇게 하는데도 브론즈야, 브론즈. 씨. 지난번에 배치 받았는데 내가 그렇게 못하는 오버워치도 내가 브론즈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내 인생에. 아니 도대체 나는 내 인생에 내가 게임을 하면서 나는 티어를 브론즈를 받아본 게임이 이게 처음이야. 경쟁전에서 브론즈를 받아본 게 이게 처음이야. 저만큼 해야 브론즈 나와요, 세상에. 말이 돼? 난 진짜 내 인생에 브론즈 받아본 게임 이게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트위치 처음이구나. 엘릭스, 사키, 맥스를 부르면서 아니, 뭐요? 잠깐, 부르면서요? 자, 부르면서요? 부르면서? 피어난 작은 소망을 뭐래? 덧없이 흑어지는 서러운 나의 그림자 간절하게 대화되네요. 대왕으로 덧없이 미션이 흘러가네. 내가 못 알아듣잖니, 막귀라서. 어허, 뒤에 잠깐만 카메라 비치는데? 덧없이 보트만 흘러간다. 덧없는. <laughs> 아니 얘 일어났네. 아, 세상에. <laughs>
덧없이 보트가 흘러간다.
핑퐁이 온 김에 시켜보자고요? 얘는 리듬게임 못해요.
나와.
아, 뭘 나와.
나와.
그래도 옛날에 조금은 해봤어. 아주 쬐금이요. 말 그대로 딱 살짝 발만 담근 정도. 그래서 완전 완전 생초보는 아니고.
아니, 내가 일어난 지 10분도 안 됐다고 이 자식아 지금.
일어난 지 10분도 안 돼가지고 했는데 목소리가 왜 안 잠겼냐 근데? 왜?
아우 죽겠네.
죽겠어?
이게 잠긴 거지.
잠긴 거야? 나와 이제.
아이 쉽네.
아야, 웃기지 마. 나와.
아이 더럽게.
나와. 이거 장비 테스트 하려고 킨 거라고.
아, 한 판만 더 해보자.
아, 뭘 한 판 더 해. 야, 나와 나와. 8키 맥시멈 이상 12레벨? 자, 너는 왼쪽.
이렇게 돼 있네. 응.
너는 왼쪽.
스페이스바랑 백스페이스 뭐야?
ASD 스페이스바. 그리고 나는 잠깐만.
아니, 이거 그냥 내가 혼자 하는 게 훨씬 낫겠다.
야야야야야야! 자씨!
나 혼자 하는 게 훨씬 나아, 이거. <laughs> 그럼 얘는 사이드 트랙 맞는 거고.
어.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아, 하고 있는데? 나 안 놓쳤는데? <laughs> 안 놓쳤는데? 아이씨, 출근해야 되는데. 자, 킬 한번 봅시다.
야, 니가 혼자 하겠다고? 어, 해봐, 해봐. 어, 해봐, 해봐.
와, 대박! <laughs> 손 꼬인다. 와, 손 꼬인다, 근데. <laughs>
아, 이거 니가 못하고 맞네, 근데.
와, 형 해봐! 8K 해봐.
아, 나도 못해.
와, 뭐, 뭐 있을까?
아, 나도 못해, 못해. 나도 못해.
이분들 출근 안 하시나요? Thank you.
파스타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출근이요? 전 여기가 직장인데요. <laughs>
저 남의 직장 놀러 왔는데요? <laughs>
남의 직장 놀러 왔대. 바로, 바로 여기 옆방인데.
제가 남의 직장으로 출근했는데.
저는
이맥에서 골드 tier를 받고 싶다고요?
아, 진짜야?
배치보다 5등급 판정을 99.5%
저게 골드면은 나 브론즈 맞네, 브론즈. 씨. 근데 뭐 지금 렉 먹거나 그런 건 없죠? 제가 말하는 소리가 막 안 들린다거나. 기분 탓인가? 장비 바꾸고 나서 콤보 같은 거 되게 잘 되는 것 같아.